응? 물어보자, 꼬망이한테. 여기 방 빌려주는 거야? 분명히 엄마 데리고 올 것 같은데. 맞네. 엄마 데리고 왔네. 어, 나도 헬멧 벗고 가야겠다.
បងខ្ញុំរកផ្ទះជួលមានបន្ទប់តនេះអត់បងចាសុំមកតិចបងចា
어? 여기 본 거 같은데. 인터넷에서.
អូប៉ាអត់ទៅវិញណាកក់នៅចូលទីសាទីណាមួយខែមកណាបងខែមកវិញបងចា한 달 백불.
그럴 것 같다. 엄청 깔끔하네.
깔끔하고 시원하고 나무 많고.
음. 에어컨도 있다, 야.
어. 빵 선수는 낭점 치마만.
아, 아쉽다. 여기 집 좋은데.
그러게.
어?
힘들겠네.
음. 아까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고양이 못 키우네. 아니, 뭐 고양이 못 키운 다음에. 와, 집 되게 시원하다, 근데. 왜 이렇게 시원하노? 집은 되게 좋다, 맞지?
화장실도 좋고 여기 온수도 있고
와, 화장실도 깨끗하다. 넓고. 와, 그래? 아, 맞네. 보일러 있네.
화장실도 넓다.
어, 완전 괜찮다. 부엌도 넓고 깔끔하고, 화장실도 세면대 깔끔하고, 변기 괜찮고.
저는 저희 집보다 좀 멀, 조금 멀다.
어.
어. 아, 시원하다.
어, 아깝다, 야. 와, 이거 완전 부잣집이다, 맞지? 대박이다. 가자.
오이, 하고 여기 있다. 오이, cái này cái sẵn rồi.
Hello, សស្ដាយសប្បាយអូយស្អីអូ
소카바이.
ខ្ញុំមករកផ្ទះខ្ញុំ ទៅនៅ នៅផ្ទះនោះសាក់មកនេះមកហើយខ្ញុំចែក
어, 오랜만이다.
អើ អើនៅមើលមើលមានបន្ទប់ដឹង
បាន មកលេងហី
មកទិញអាវឲ្យមេ ប៉ៃប៉ែបេប៊ី
អូយ តែនេះស្រួល
អើធម្មតាមកខ្ចីមួកគេទៅពាក់ទៅដល់លេងអត់មានមួកអត់សម្លាញ់នេះក៏បន្ទប់អត់គេប៉ែចុង
어, 방 있네.
បង ចាំឆ្មាបានដែរបង
បានតែមានអី មក ដល់តែឆ្មា
일곱 마리를 해보고.
ប្រាំពីរក្បាលអត់អីទេ
ឆ្មាអីបើក្បាស់
<laughs>
អើបានហើយមានអីជួយសិន
어디 분루 살았던 집이다.
어, 지금 안 사나?
응.
방이 좀 지저분하긴 한데 뭐 별 수 없지 뭐.
근데 육십이었다인가?
그럼 물어봐봐요. 얼만데? 방이 넓다 생각보다. 어, 뭐 불 하나 있고 선풍기 있고 에어컨 없고. 어, 그리고 여기 부엌 깔끔하네.
청소하면 깔끔해지겠다. 화장실. 변기 좀 다 부서져가는 오래된 변기. 온수 없고. 음, 굉장히 좀 나, 낡은 집.
육십이래.
육십 달러?
어, 바이바이, 어이.
어, 바이바이. 볼로 가네.
여기 부엌 이렇게 있고.
어, 반갑다.
좀 지저분한데 그 색채 해달라고 했다. 분류가.
세제?
색채.
색채.
이 벽은 뭐냐?
응? 문도, 문도 다 부러졌다.
좀 지저분한, 오래된.
그러니까 육십 달러지.
디자인은 좋은데 너무 지저분한다.
너무 낡아서 그렇다. 어쩔 수 없다. 육십 불인데.
약간,
엄청 오래된 것 같다. 언제 지은 거지?
어, 여기 언제 지었나, 이, 이 집은? 원래?
아파트다, 아파트.
어, 원래?
원래 없었는데. 와, 대박이다. 저런 데 한 달 얼마 안 비싸겠지.
응, 이게, 자, 하자.
네. 할머니한테 얘기해야지.
아우, 그냥, រកបានពីបីទៅកំពង់សារាយជាងអ៊ំធា តាមចង់ប្រាប់អ៊ំថាខ្ញុំប្រហែលចេញចុងខែហ្នឹងចឹងហ៎អ៊ំចា
응.
그냥 너무 말들.
<laughs> 말 좀 많으시네. 뭐 처음부터 고양이 키워도 된다고 하셨지만은 뭐 이제 피해주면은 나가야지.
할머니는 우리를 이해할 수 없는 거야.
아, 그래?
그 우리가 그 고양이 사랑하는 그 마음. 지금 두 개만 가져가고 한 암컷 수컷 두 개만 가져가면 나중에 애도 생길 건데 그렇게 많이 가져갈 필요 있나? 힘든데 그냥 돈 버는 거 집중해. 그렇게 하면 힘들어.
응.
그냥 그렇게 힘든다고.
어. 어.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어.
어, 그래.
어.
우리 엄마랑 비슷한 말 한다.
음.
근데 우리는 그냥 고양이 원한 거 아니라 그냥 우리 청이, 우리 색, 그냥 우리 태, 우리 종이지. 그냥 고양이 아니라 다른 거지.
음. 음. 저 아줌마야? 저 아줌마 따라가면 되나?
아무 말도 안 한다. 신기하게.
눈빛으로 이야기한.
어. <laughs>
내가 아까 저 아줌마인가 저 집 하는 사람 손 드니까 저 아줌마가 어, 떡 하고 따라오라 이렇게.
그냥 눈 맞추고 따라가. <laughs>
초록집 어디 있노? 이거?
어.
와,
어제 왔잖아, 우리.
와, 이거 백오십 불 그밖에 안 하나? 왜 이렇게 싸노? 아줌마 부자네. 이런 데 이런 집도 있고. 멋있다. 씨. 우리도 나중에 짓자.
여기였네.
아,
내가 뭔가 엄청 있는 것 같은데, 이 집.
아, 맞나. 스타일.
아니, 아, 나, 나, 나.
음, 빈 공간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네.
어?
방 안에 봐봐.
그럼 짓다가 말았나 보다. 도와드려야 되나?
응.
어, 뭔지야? <coughs> 어, <coughs> 어, 아, 사람 안 산지 엄청 오래됐나 보다. 아, 아무것도 없네.
에어컨만 있어. 좀 그래, 나 뭐.
그래 또 나 들어봤다.តែមិនជាមកខាងនេះណាចាស់វិញ
아, 아니, 아니, 박, 박, 반?
បាទ
어, 어?
근데 방 안에 없고 밖에 있네.
상관없지 뭐.
근데 화장실 너무 좁다.
상관없지 뭐.
បើទៅទៅវាទូតិច
샤워기는?
어,
어? 샤워기도 있고 온수기 있다. 샤워기도 이쁜 거네. 벤치 샤워기다.
봐봐, 부엌이 없어.
음.
따로 부엌 테이블.
우리 집에 테이블 있잖아.
그거 앉을 때 쓰는 테이블이잖아.
그거 말고도 뭐, 뭐, 선반 같은 것도 있잖아.
부엌. 천만
뭐, 하면 되겠지 뭐. 물 수압 어떤데? 수압, 아, 수압 완전 약한데?
심하네. 응. 안 되겠다, 좋아.
여기서, 여기, 여기를 틀어보자. 와, 수압 왜 이런데?
응.
수압 왜 이렇게 약해? 아, 수압 약하다.
그거 오빠
응?
똥구멍 잘못 씻을 것 같다.
에, 뭐라노?
아, 화장이 안 될 것 같다.
수압이 중요하긴 하지.
딱 고양이랑 살기 괜찮은 분위기인데, 맞지?
음,
조용하고.
고양이 키우면 좋긴 하겠다.
근데 여기 어 뭐지?
음.
술집.
술집이야?
그럼 시끄러워.
헐, 엄청 시끄럽겠다. 여기 뭐, 광활하네. 어, 탁 트여있네.
뭐ត្រូវមិនត្រូវមិនបានខ្ញុំតាក់ទងមកបងវិញណា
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អូនចា
어, 꾼찌라 한번, 끈, 이야.
អរគុណ ជម្រាបលា អូយហើយគ្រូ
아, 옆에 술집이야. 헐, 술집이 이렇게 개방돼 있네.
좀 자연한 느낌인다.
그렇네. 어.
참 깔끔하네.
자연이라기보다는 그냥 자, 그냥 뭐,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인데. 이 집?
응.
어, 괜찮은데. 근데 굉장히 사람 안 산지 오래된 것 같네.
어. 근데 씻으면 괜찮아질걸?
여기 얼마라고 한 달에?
팔십 불.
어, 괜찮은데? 뒤에도 뭐 널래. 여기 뭐 뒤에 아무것도 없고. 아저씨 언제 오노? 아줌마가.
음, 좀.
아줌마 오토바이인가? 이거 작동되는 오토바이가. <laughs>
ចាជម្រាបសួរអី
ចាកូន
ខ្ញុំមកដល់មុខផ្ទះហើយអី 짜, 짜, 짜.
근처에 사나?
응.
지붕 봐봐. <laughs> 다 뜯겼다. 왜 뜯겼을까, 이렇게. 원래 저렇게 돼 있었는데.
그거 쉽게 떨어진 거다.
아, 맞나.
어.
아줌마 왜 안 오나? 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오, 약속을 지키면 한 시 오 분인데.
이 식당인가? 여기 식당 같다.
맞나.
어.
땅 크네.
어, 맞네. 이거 하나야.
그래?
응.
어, 한번 뜨거워라. 햇빛 뜨겁다. 그냥 들어왔나?
응. 응, 맞다.
저 아줌마야?
응. 딱 봐도 알잖아. 그래서 이
그, 오토바이 귀엽다.
ណែបើកូនឯងចូលទៅមើល បើសិនតែប៉ុណ្ណឹងកូនឯងលក់បានអ៊ំយកតែហាសិបរៀលទេ ប៉ុន្តែបើឲ្យអ៊ំលាបថ្នាំថ្មីទៀតប៉ែតសិប ចាគាត់ឲ្យចូលមើលសិនកូនជនជាតិអីគេ
자, 자, 자. 전체 그래.
그, 그냥 저쪽 거래.
អូកូរ៉េ បាទ
아, 어, 방이가 뭐야? 좀 지저분하긴 하네.
다. 근데, 어.
근데 상관없다. 아직 모르지. 아, 근데 화장실 너무 엉망인데? 완전 더러운데?
밑딱이 막 어,
អត់ទេការឈប់ការឈប់ធ្វើមានស្តាយពីលើ
어, 그럼 이렇게 퍼서 씻어야 돼.
뭐 퍼수 있으면 되지. 물통 하나 갖다 놓고.
근데 변기 너무 심한데?
변기가 좀 심하네.
ដីខាងក្រៅនេះខ្ញុំចង់ធ្វើរោងធ្វើអីបាន
땡아.
나 엄청 아.
ចា
어.
민 그래.
អត់បានក្រែកូន
없어요.
어, 우리 다 사야 되네, 그러면.
음, 좀 아쉽다.
그,
아, 깜짝아.
여기 뭐 장사하는데, 뭐 그런 데였던가 보다. 아, 여기 이런 데 체육관 하면 멋있을 것 같다. 여기 보면, 어, <laughs> 체육관 하고 싶다.
또 거. 좋네.
그래,
<laughs>
멀쩡하네.
ហើយណៃណៃខ្លួន
이거 파는 건 얼마에 파셔?
엄로 만 엄청 아, 미나 스컬 장 땡 아니면
ណា អូ លក់ណែកម្មការ៉េបួនរយកូនប្រាំបីរយជាងការ៉េនៅតូច
<laughs>
부자시네.
음. 어꾼치란.
ចាចា កូនចាចា
어떤 우리 땅보다 이십 배야.
어, 이십 배? 이십 배? 아, 우리 땅 이십 배 가격이라고? 이천.
어.
어, 저기 주인집 아줌마가.
아,
이 집이야?
음, 그다.
집이 너무 낡았는데? 그래서 한 대 구십 불인가?
솔직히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몰라. 열어봐봐. 고리를 전, 전기줄로 만들어놨네. 단독주택이라며? 방인데?
이거 보이는 사진이랑 좀 다르긴 한데.
តាកៅសិបទេ
이 방이 구십 불이라고? 냉장고 다 빠져가고.
좀
아, 근데 화장실은 아니네.
온수 있다.
온수기 있고, 뭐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쓸 건 다 있네. 깔끔하네, 화장실 타일은. 곰팡이도 없고.
거울 있고.
샤워기도 이쁜 거네.
우리 살고 있는 집보다 더 좋은데 좀 더 작아.
음, 싱크대. 부엌이 좀 좁다. 맞지?
여기 테이블 같은 거 넣으면 될 것 같다.
아, 여기 살라고?
아니, 만약에
아, 침대는 참 뒤다 놀래. 호텔 침대 같다, 야. 맞지?
어, 여기 공부하는 책, 에어컨 있다.
응. 근데 집이 참 시원하다. 왜 이렇게 시원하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왜 이렇게 덥지?
이거는 필요 없고 우리 에어컨 냉장고면 되는데.
음.
조금 멀긴 한데.
많이 먼데. 됐다. 잘 봤다.
고양이 키울 수 있다고 하면은
កៅសិប ជួលថោក ថោកឲ្យអស់
여기 키울 수 있다고 했나?
맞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물어볼게. 근데 이렇게 보면
고양이 키우겠나, 여기서? 못 키운다. 키우면 문제 일어날걸. 방 엄청나게 같네. 오래됐구나, 건물이. 응. 어.
មកគ្នា ចាន់នេះ
어.
그래ខ្ញុំចាំឆ្មាខ្លាច
ខ្ញុំមានឆ្មានៅតានៅលើផ្ទះ ចាំតែមានតែស្អីឆ្មាថាស្រឡាញ់ខ្ញុំមុនបន្ទប់នោះមានស្រីបារាំងម្នាក់គាត់នៅ ហើយគាត់ចាំឆ្មាពីរហើយបន្ទប់នោះក៏មានឆ្កែមួយដែរមានកូនឆ្កែទូចមួយខ្ញុំអ្នកណាក៏ស្រឡាញ់សត្វដែរខ្ញុំឲ្យចិញ្ចឹមទាំងអស់គ្នានឹងមិនអី
어. ចា
일단 생각해보고 온다고 해요.
ញើឆ្មានេះឆ្មា
아하하.
ឆ្មា
어, 주님 고양이 좋아하시는구나.
លើឆ្មា ខ្ញុំនៅលើស្អាត ណាស់
អ
음.
ដេកអោបតកូនខ្ញុំរាល់ថ្ងៃ
ហ្នឹងបងខ្ញុំខ្ញុំគិតមកសិនចាំមិនមកខ្ញុំតាក់ទងឲ្យមកបង
ចា ហ្នឹងហើយសម្រាប់ចិត្តសិនណា
아, 그건,
អរគុណច្រើន បង
ចា អរគុណ ច្រើន។
그건,
ចង់មក
아, 이 집 진짜 시원하다. 이 집 백 달러짜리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고양이 못 키운다 해가지고 여기 안 된다고 했는데 다시 왔습니다.
ជម្រាបសួរគ្រូ ខ្ញុំមករក បន្ទប់ ជួលថ្ងៃមុនម្ដងហើយតែតែបងស្រីគាត់ថាខ្ញុំចិញ្ចឹម ឆ្មា បានទេ តែចង់សួរគាត់ ម្ដងទៀត
너무 좋아가지고 집이. 아니, 그, 그걸 집주인님한테 물어봐야지. 밭, 밭. 저 할아버지가 이 집 주인인가?
ជម្រាបសួរអី ខ្ញុំមករកបន្ទប់ជួល
그러면서
ទៅជួល
ចាថ្ងៃមុនខ្ញុំមករកនឹងបងស្រីម្ដងហើយតែគាត់ថាខ្ញុំចិញ្ចឹមឆ្មាអត់បានទេ
ចាំឆ្មាបានអូនចាំទៅរោមអីពេញពេញផ្ទះហើយវាពិបាកវាហែកវាកកេតិចទីរីដូអីអស់
그 우리가 그러면 다 보상할 테니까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좀 어떻게 안 되겠냐고. 우리가 뭐 당연한 거지만 혹시 여기 피해 주는 건 우리가 다 백 퍼센트 보상하겠다고.
아,
ចង់បានណាលើក៏ក្រោម អាក្រោមសមមកទប់តែអត់បានសម្អាតទេទៅមើលសិន
ក្រោម ថ្ងៃមុនបងស្រីគេឲ្យចូលមើលម្ដង
한 번 더 보지 뭐.
អឺអត់បានសម្អាតទេអីរវល់
음, 딱이다. 와, 완전 좋다. 나 여기 에어컨도 있고 냉, 냉장고 우리 거에서 갖고 오면 되고 방도 넓고, 어, 완전 좋은데 보일러도 있고 변기도 깨끗하고.
음, 음.
នៅវាស្ងប់ស្ងាត់ហើយ វាត្រជាក់ទៀតមិនមែនថា នេះទេ អឺ
ចា តិច នឹងអានតិច ចង់នៅនឹងខ្លាំងមកពីដង
តោះចឹងបានមកនៅហ្នឹងឯណាចិត្ត ហើយចឹង អាច ឯងចូលទៅសម្អាតឲ្យលាងម៉ាស៊ីនត្រជាក់លាងអីអីឲ្យអញ្ចឹងណា អើឲ្យចូលនៅកក់មួយខែបង់មួយខែហើយតម្លៃដឹងអស់ហើយ អឺតែភ្ញៀវលើដាក់តែមួយរយដប់ មួយរយ មួយរយទៅ ណែហ្នឹងហើយហើយនៅយូរក៏នៅឆាប់
ចុងខែ សាមសិបមួយថ្ងៃទី សាមសិបមួយ ចា គាត់ប្រាប់ថាមួយរយ ចា ចា ប្រហែលមួយឆ្នាំអីចឹង
អើបានអញ្ចឹងមិនអីទេទៅ
អូធិនទេ
មិនក ក់ឲ្យហើយក៏មិន
아, 네.
ក៏ឲ្យហើយក៏បាន
កក់តែកក់សិនទៅមកចាំពេលណែបងលុយខែចាំហែងចូលចាំចូលមកថ្ងៃណាចាំបងក៏បានដែរ ថ្ងៃម្ភៃប្រាំបួន ម្ភៃអីមកក៏បានដែរបើយើងតែគិតថ្ងៃមួយយើងប្រមូលលុយ ហ្នឹងហើយអីទេមកមុនមួយថ្ងៃពីរថ្ងៃក៏មិនអីដែរ
ចា ចា ចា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
ចា ចាចា
អរគុណ ចានេះ
<laughs> 구십 불보다 백 불이 더 낫지? 십 불 더 주고.
응.
건물이 완전 깨끗하고 어, 엄마랑 가까이 산다 이거.
가깝잖아. 더 크잖아. 응.
엄마 가까이 살면 좋지.
생일 성공.
어, 그,
ម្ភៃប៉ុន្មានម្ភៃប្រាំមួយ
ម្ភៃប្រាំមួយ
아, 지금 보증금 바로 주나, 그래서. 어, 그래. 리아.
ចាចាចា ចាមកនៅយូរហ្នឹងចេះខ្មែរ
<laughs> 빠, 좀 체크마이 띠띠.
នៅ
នៅ
아,
យូរណា
ជិតបីឆ្នាំហើយ
아. <laughs> 어, 내가 캄보디아 말 하는 거 어떻게 알아시지? 한마디도 안 했는데. 한국말 하시나? 내가 듣고 한국말로 말하긴 했는데.
와.
하지만 좀 마음 좀 여린 사람이야.
솔직히 우리 보증 해준다고 했잖아.
어.